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소화설비에 대해서 어, 좀 개략적으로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아파트 소화설비는 주로 어, 물을 이용한 소화설비죠. 그래서 어, 대표적인 게 옥내소화전과 스프링클러 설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략적으로 옥내와 스프링클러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어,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옥내나 어, 스프링클러나 모두 어, 우리가 소화수로서 어, 물을 사용한다는 거죠. 소화약제로서. 그래서 어, 물 자체가 뭐 갖는 여러 가지 뭐 비열이나 잠열이 크기 때문에 에, 소화 효과가 또 굉장히 뛰어나고 또 쉽게 구할 수 있고, 어, 우리가 기계적인 어떤 펌핑 등의 방식을 통해서 이송이 어떤 편리하다는 그런 이점 때문에 에, 우리가 주로 물을 많이 사용하는데, 에, 겨울철 같은 경우는 이 물이 에, 액체 상태인 물이 이제 고체 상태가 되면서 어, 우리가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체적 팽창과 어, 그 다음에 이십오, 이게 메가파스칼인데 보통 이제 케이지로 이제 이십오 케이, 킬로그램 퍼 제곱센치 정도의 이백오십 킬로그램 퍼 제곱센치 정도의 에, 압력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압력 변화에 의해서, 어, 우리가 보면은 밸브나, 어, 그 다음에 연결 부위 그런 부분들이 취약한 부분에서 동파 등의 이런, 이런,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어느 현장에 투입에, 투입이 됐을 때 과연, 어, 이 배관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재, 어, 동파라는 재해 발생 요소가 없는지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의 어떤 관리자로서의 각별한 주의가 좀 필요한 사항이지 않느냐, 어, 싶습니다. 어, 지금 현재, 어, 계통도를 제가 한번 좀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보시면은 이게 전체적인 이제 이 계통도라고, 어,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이건 이제 옥내소화전인데, 예, 똑같습니다. 옥내소화전이나, 어, 스프링클러나 방식은 똑같은데 약간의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옥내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면, 아, 그 전에 이제 서, 설명하기 전에 이 시스템을 보시면 소방이라는 그 소화설비 시스템도 그러지만은 뭐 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좀 이런 관리자로서 어떤 부분을 좀 봐줘야 될 부분이 있냐면, 어, 병렬적인 부분들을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냐면 지금 어, 밑에 이 수원이 있고 우리가 펌프라는 동력을 이용해서 어, 우리가 이 옥내소화전 방수구나 헤드에 예, 우리가 원하는 압력만큼의 물을 이렇게 펌핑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과연 이, 이 시스템이 다운이 됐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하는 게 실은 이 병렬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옥내소화전이나 어, 스프링클러를 보면은 옥상에 이 고가수조를 설치를 해서 어, 우리가 필요로 하는 수원의 삼분의 일 정도를 어, 이렇게 병렬 시스템으로 이렇게 묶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 지하층에 이 펌프 자체가 고장이 나더라도 이 기존에 있는 옥상에 있는 물탱크 자연압에 의해서 이렇게 최소 물이 공급이 되도록 어, 이렇게 병렬화 되어 있는 시스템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관리를 하시다 보면 어, 어떤 시스템을 고려를 하실 때 에, 이렇게 직렬적인 시스템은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그래서 항상 병렬적인 부분도 고려를 해서 어, 전체 시스템을 한번 봐주시라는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렸고, 이 송수구도 마찬가지로 보면 병렬 시스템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차단이 되고 이것도 차단이 됐을 때 소방관에 의해서 어, 송수구를 통해서 물을 공급해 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병렬 시스템이 에, 많을수록 어, 시스템의 어떤 신뢰도는 높아진다. 그러나 이런 병렬 시스템을 무시를 해버리고 어, 단지 어떤 부품에 의한 직렬 시스템만을 라인을 했을 때는 어, 예를 들면 이, 어, 펌프가 정상이라 할지라도 이 밸브가 닫혀 있어 버리면 제 역할을 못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관리를 하실 때 어, 어느 하나의 시스템이 직렬로 되어 있냐, 아니면 이 시스템이 병렬을 확보했냐에 따라서 아, 신뢰도가 이 시스템이 높구나 낮구나 라는 것들이 어, 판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어떤 설비에 대한 시스템을 어, 파, 파악을 하실 때, 아, 이게 어느 시스템이 고장이 났을 때 다른 대체 시스템이 우리 아파트는 잘 돼 있는가 라는 것이 항상 기본적인 관점을 가지고 어, 시설물들을 좀 바라봐 주었으면 합니다라는 입장에서 제가 이 병렬 시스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지금 옥내소화전 같은 경우는 크게 어, 수원, 그 다음에 가압송수장치라합니다. 그래서 이 가압송수장치라는 그 의미는 뭐냐면, 우리가 이 말단에서의 규정 방수량과 방수압이 있습니다. 이거는 화재안전 기준에 이제 정해진 사항인데, 이걸 얻기 위한 어떤 시스템을 이 펌프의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규정의 방수압과 방수량을 얻느냐, 아니면은 옥상에 수조를 설치를 해가지고 자연압을 통해서 얻느냐, 아니면은 저 뭐 이 탱크에 어, 컴프레셔 같은 걸로 압력을 가해서 가압 수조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 규정의 방수량과 방수압을 얻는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질소가스를 이렇게 이용을 해서 어, 말단에서의 규정의 방수압과 방수량을 어, 확보하는 방안이 있는데, 지금 아파트에서는 주로 이렇게 펌프 방식을 많이 씁니다. 근데 어, 지금 현재 지어지는 아파트들이 어, 한 삼십 층이 넘어가는 굉장히 고층 아파트입니다. 근데 그 고층 아파트를 보시면 아파트가 고층이라는 것은 자연 낙차가 어, 상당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이 기계나 펌프라는 것은 전원이 차단될 수도 있고 펌프가 고장이 날 수도 있고, 그러지만은 옥상에 있는 자연 낙차에 따른 물은 밸브만 열려 있으면 언제든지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가장 안정화된 시스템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옥상에 이 물탱크를 어, 예, 없애내기 위해서 뭐 자꾸 펌프를 뭐, 이? 병렬로 설치를 한다든가 엔진 펌프를 설치한다든가 이런 시스템을 자꾸 기계적 시스템을 어, 자꾸 보완을 해서 보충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 고층 건물이나 아니면은 일반적인 건물에서도 우리가 고가 수조를 기본으로 하고, 이 고가 수조하고 최상층과의 이 낙차 때문에 사실 에, 이 동력 펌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마-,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여기다 차라리 펌프를, 어, 설치를 해서 이 가까운 최상층에 낙차가 형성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펌프를 통해서 이렇게 공급을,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나머지는 자연 낙차에 의해서 공급해주는 방식들이, 어, 관리 차원에서 가장, 어, 안정화된 시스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배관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동파에 대해서, 아, 아까 말씀을 드렸고, 특히 이제 동파가 발생이 많이 되는 부분들이 이렇습니다. 옥상의 고가 수조, 이런 부속품들이고, 그 다음에 옥내 소화전의 앵글 밸브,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외부 옥외 송수구하고 이 펌프가 만나는 부분, 어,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아파트에서 보면 이 취약지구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뭐 열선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보완하는 방법들이 있긴 한데, 어, 여러분들이 현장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어, 동파를 방지, 방지하기 위한 그런, 어, 노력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함, 옥내소화전 함이 있죠. 함에는 뭐 소방 호스하고 방수가 있는데, 예, 함과 방수구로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옥상에 예비수원, 그리고 이제 옥외 송수구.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소방, 소방차가, 어, 우리가 물이 이제, 어, 부족 현상이 발생이 됐을 때 소방차에 의해서 이렇게 물을 공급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아파트, 어, 옥내소화전의 개통도는 주로 이제 이런 시스템으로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에, 아, 스프링클러는 그러면, 어, 거의 똑같습니다. 이런 시스템은. 어, 가압송수 장치도 여기까지 똑같고 그러는데, 지금 이 수직 배관에 각 층으로 분기되는 지점에 이쪽에다가, 어, 밸브를 통해서 연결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지하도 있다라고 하면은 지하도 마찬가지고, 어, 밸브를 통해서, 어, 스프링클러 헤드를 이렇게, 예, 물을 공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똑같은 시스템에, 어, 밸브를 쓴다는 거, 그 다음에 헤드를 써서, 어, 물을 분사한다는 거, 뭐 이런 정도의 차이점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관리를 하실 때 좀 유의 깊게 좀 보셔야 될 부분들이 좀 이런 겁니다. 꼭 소방이 아니더라도, 어, 지금 우리가 이제 이런 방식을 쓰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렇게 지하에 보면은 옆에 물탱크실이 있고 이 자연 낙차에 의해서 펌프를 이렇게 하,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지하수조, 저수조에, 어, 물을 공급하는 것이 예를 들면 백 밀리미터간에 이렇게 백 밀리미터간 정도? 백, 많은 데는 백이십오, 뭐 백오십까지 심지어는 이제 그 통해서 물을 공급을 하는데, 우리가 보면 밑에 드레인 밸브나 위에 오버, 이렇게 물이 오버됐을 경우에 over drain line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현장 이 지하에 보면 집수정을 굉장히 얕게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래서 오버되거나 이러면, 어, 순식간에 이 물이 차버리는데, 이 물을 펌핑하는 경우가 보-, 보통 뭐 팔십 밀리미터, 육십오 밀리미터, 이게 들어오는 물 라인은 백 밀리미터인데 이 나가는 물 라인은 육십오나 팔십짜리로 해놔서 이 밸런스가 맞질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많은 아파트, 오래된 특히 아파트일수록, 어, 한 번씩 이렇게 물난리를 겪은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어, 어디에서 물이 들어온다, 백 밀리미터를 통해서 물이 들어오면 나가는 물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배관을 통해서 펌핑을 하게끔 돼야 이 올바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안전성 차원에서, 어, 현장에 가시면 반드시 한번 좀 체크해 줘야 될 부분이지 않냐, 어, 싶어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수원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대로 요 옥상에 삼분의 일 이상 확보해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도 제가 설명을 잠깐 드렸고요. 어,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지금 옥상에 어, 지금 이 습식은 뭐냐면 아까 말한 각 세대 층을 어, 우리가 헤드를 구성한다 했을 때 각 층에 설치되는 밸브입니다. 이 각 층에 설치되는 이 스프링클러 헤드에 공급되는 물은 밸브를 거쳐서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지금 보시면은 뭐 retarding chamber, 알람 밸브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 clapper입니다. Clapper. 그리고 이 clapper 내에 orifice라는 조그마한 구멍이 통해서 이렇게 어, 압력 스위치라고 물이 흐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어, 이게 일 차 측, 이 차 측으로 보시면 이 일 차 측, 이 차 측 물의 수압이 똑같기 때문에 어, 이 clapper는 닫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헤드가 현장에서 터졌다. 그러면 이 차 측에 있는 압력이 빠져나가면서 일 차 측하고 이 차 측의 밸런스가 아마 깨질 겁니다. 그러면 clapper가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일 차 측에 있는 물이 이 차 측으로 공급이 되면서 여기 보시면 조그마한 orifice 구멍을 통해서 그 흐르는 물들이 압력 스위치를 통해서 동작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감지기라는 것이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화재를 감지하는 그 역할을 하지만 우리 스프링클러 헤드도 어, 방수를 해서 물을 진화, 화재를 진압하는 역할도 하겠지만 이 헤드가 녹아서 떨어진다는 것은 이 밸브에 보면 유수의 흐름을 발생시켜서 이것도 하나의 어, 어떻게 보면 기계적인 어떤 접점을 눌러서 이것도 하나의 화재로 인식을 해서 수신부에다 전대로, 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압력 스위치가 이것도 하나의 화재가 났다라는 것을 어, 표현해주는 방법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여기 뭐 retarding 압력 스위치 뭐 이런, 이런, 이런 방식인데 retarding chamber인데 이것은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게 현재 clapper가 지금 여기, 여기 닫히면은 이 물이 안 흐르다가 지금 clapper가 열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물이 어, 우리가 이제 펌프를 뭐 테스트 한다든가 뭐 이러다 보면 순간적으로 이렇게 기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게 clapper가 잠깐 들썩들썩 하면서 이렇게 오동작 될 가능성이, 이렇게 clapper가 열리는 순간에 물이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어, 이런 경우를 가지고 화재에서 신호로, 화재 신호로 이렇게 울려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예, 하나의 오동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이 찰 수 있는 이런 시간 지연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clapper가 개방이 되고 일정 시간이 흘러서 어, 이쪽에 물이 찼을 때, 이 retouching chamber에 물이 다 찼을 때 이 압력 스위치를 동작시켜서 화재로 이렇게 인식시켜주는, 그래서 오동작 방지 기능을 갖는 시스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알람 밸브는 어떻게 하느냐? 그것은 그 압력 스위치 내가 시간 지연 타이머를 이렇게 내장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압력 스위치가 동작한 게 아니라 접점이 붙으면 일정 시간이 지나서 화재로 인식하여서 수신반에 보내게끔 어, 그런 기능을 어, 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저 습식 스프링클러가 동작이 되는 순서를 한번 보시면, 자, 이 헤드가 어, 이게 이제 감열체입니다. 이 안에 있는 빨간 것이. 그래서 열에 의해서 파손이 되면 이 구멍에 있는, 막혀 있는 것이 뚫리면서 여기에 물이 분사가 되죠. 분사가 되면은 이 밑에 deflector가 있습니다. 이 deflector가 있는데 이 deflector가 반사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물방울이 튈 것입니다. 그래서 원형을 그리면서 어, 물을 살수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헤드가 개방이 되면 아까 말한 대로 알람 밸브의 클래프가 오픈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알람 밸브 클래프가 오픈이 되면 아까 말한 대로 그 clapper가 압력 스위치를 동작을 시키게 되죠. 그래서 그 압력 스위치가 동작이 되면 이것을 화재로 수신반에서 인식을 해서 사이렌이라는, 이게 경종하고 좀 틀린 시스템인데, 요새는 어, 신규로 지은 아파트들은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화재 신호고 감지기도 화재 신호고 어, 발신기도 화재 신호로 인식을 해서 신호를 경종이라는 것을 통해서 공통으로 나가는데, 예, 기존에 있는 아파트들은 사이렌 별도, 즉 헤드가 개방되면 울리는 사이렌, 그 다음에 화재가, 화재 감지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신호를 통해서 나가는 어, 경종, 이렇게 분리해서 보통 해놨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아파트들은 어, 경종, 경종을 통해서 어, 하나로 신호를 좀 통일해가는 경향이 있다는 거 어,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인데, 에, 아까 이제 제가 서두에도 어, 물을 사용하는 소화설비의 단점은, 단점 중에 하나가 동파입니다. 그래서 이 동파로 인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쓰는 시스템들 중에 하나다 라고 그냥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어, 우리가 어느, 어느 일정 시점까지는 그 물이 차 있다가 그 현장 가까이에 있어서 어, 열악한 환경이겠죠. 그 현장이라는 것은.
그, 그쪽에 배관을 비워놓는 겁니다. 그래서 그 비어있는 배관이 어떤 감지기의 동작에 의해서, 어, 화재가 나면 이 밸브를 동작을 시켜줘. 그래서 밸브가 열리면 물이 가서 물이 차 있는 상태에서 화재에 의해서 아까 말한 감열체가 녹아내리면서 화재를 하게끔 되는 이런 시스템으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준비작동식은 아파트에서 보면은 지하 주차장에 좀 가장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어, 뭐 드라이 밸브는 제가 여기다 설명을 해놓지는 않았지만, 어, 일단은 준비작동식을 가장 많이 쓰기 때문에 제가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에 대해서 좀 잠깐 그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료를 달아놨습니다. 지금 어, 이 원리를 좀 잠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이제 이 밸브가 지금 요 위에 이 차 측은 이제 공기입니다. 대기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 일 차 측까지는 그 물이 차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차 측 가압수가 여기까지는 차 있는 겁니다. 그러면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열리느냐. 지금 여기 보시면 어, 급수밸브가 하나 있습니다. 이 급수밸브는 일 차 측의 수압을 이 클래퍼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보면 일 차 측 가압수가 이렇게 차 있지 않습니까? 이 클래퍼입니다. 그러면 일 차 측 가압수를 보내주기 때문에 이 압과 이 압이 균형을 이루어서 이 클래퍼가 닫혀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압을 세팅이 되면 이 밸브는 닫아두게 되는 거죠. 그러면 화재가 났습니다. 그래서 화재가 나서 에이비 감지기가 동작이 되면 어, 이 솔레노이드 밸브라 합니다. 이 전동 밸브라 그러는데 어, 전기적 힘으로 이 밸브를 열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차있던 수압이 이 전동 밸브를 통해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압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이 압력과 이 압력에 이 차압이 생깁니다. 그래서 다시 이 클래퍼는 뒤로 밀리면서 오픈이 되겠습니다. 오픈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픈이 되면 물이 이 차 측으로 흘러 들어가서 헤드까지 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현장에 화재가 발생이 됐다. 그러면 여기서 감열체가 다시 녹아 떨어져 내리면 차 있는 물이 바로 이렇게 살수가 되면서 소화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방식을 하느냐에 따라서 뭐 종류가 뭐 다이아프램이냐 멀티인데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서 좀 그림으로 좀 설명을 해놨습니다. 보시면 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클래퍼형이라고 말은 해놨는데 어 이제 명칭만 뭐 이렇게 좀 다르다 뿐이 똑같습니다. 이것도 원리가. 여기도 보시면 요 급수, 급수밸브, 급수밸브를 통해서 물을 공급합니다. 그래서 압을 채워놓으면 이게 밀겠죠, 클래퍼를.
지금 clapper가 여기, 여기지 않습니까? 지금 clapper인데 이 레버를 민다는 것은 이 clapper가 열리지 않게끔 이 레버로서 이렇게 잡아놓는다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압력을 밀어서 이 레버를 이렇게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밀면은 이 레버가 올라오고 싶어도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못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 세팅을 해서 이, 이걸 닫아 놓습니다. 그러면 어, 아까 같이 똑같습니다. 전동 밸브가 아까 열려서 이렇게 빠져나가면 이 압이 빠져나갈 것이죠. 그러면은 clapper가 뒤로 밀리면 이쪽에 레버가 뒤로 제껴집니다. 그러면은 뒤로 제껴지는 순간에 clapper가 열리면서 어, 물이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동작 원리는 여러분들이 보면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이것도 뭐 세팅을 하실 거면은 이 세팅도 뭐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은 뭐 이 차 측으로 물이 지금 흘러 들어가지 않습니까? 뭐 흘러 들어간 물을 밸브를 잠그고, 어, 위에 요 끝 쪽에 보면은 각 그 배관 말단에 우리 소화전의 앵글 밸브 같은 사십 밀리미터짜리 밸브를 써놓은 게 있습니다. 그 밸브를 다 열어서, 어, 물을, 물을 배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일 차 측 수압도 죽이고, 어, 여기는 뭐 열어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 차 측 여기 밸브를 잠가도 되고요. 그래서 물을 싹 뺍니다. 이제 빼고 나서, 어, 이 차 측 밸브를 잠그고, 왜냐하면 이제 이게, 예, 세팅이 안 되면 다시 물이 넘어갈 우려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서 이 차 측 밸브를 잠가 가지고, 어, 이 급수 밸브를 열면은 다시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배수 밸브가 어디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배수 밸브가 있는데 이 세팅이 된 상태에서 이 배, 세팅이 다 됐으면 이 배수 밸브를 열, 열어보시면 이 배수 밸브가 물이, 어, 흘러내리지 않은 경우, 어, 흘러, 물이 안 흘러내리면은 이게 세팅이 된 것이고, 이게 이제 물이 계속해서 나온다 그러면 이 밸브가 clapper가 열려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싹 드레인을 시키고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또 이 알람 밸브 압력 스위치도 똑같습니다. 아까 제가 알람 밸브 이야기했듯이, 어, 이 물이 흐르면, 어, 이 압력 스위치 동작이 돼서 이것이 결국은 화재로서, 어, 동작이 된다는 거. 근데 이제 이 fraction 같은 경우는 이 동작시키는 방식이 아까 말한 제가 어떤, 어, 뒤에서 지금 설명을 잠깐 드리면, 어, 지금 보시면 이 동작 순서를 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방어구역이라고 그러죠. 헤드가 서-, 이렇게 밸브 하나가 커버하는 아까 제가 삼천 제곱미터라는 범위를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 삼천 제곱미터 내에 있는 헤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그 헤드가 설치된 부분에, 예, 보통 이게 한 칠십 미터, 칠십 제곱미터를 커버하죠. 칠십 제곱미터 내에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감지기가 한 삼, 사십 개, 사십 개 이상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중에 연달아서 우리가 회로를 두 개의 회로를 해놓습니다. A 회로, B 회로. 그래서 A 회로가 동작이 됐을 시에는 경보만 울리고, 어, B 회로가 A, B 회로가 동시에 됐을 때, 에, 동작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pre-action이란 말은, 어, 감지기가 사전에 동작이 되, 되어 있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pre다, 사전에 준비가 됐다. 이것은 감지기가 A, B가 동작이 됐다. 이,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 B가 동작이 되면, 어, 이게 열리는 거고요. 또 하나는 현장에서 사람들이 화재를, 어, 화재를 인식하고 수동으로, 아까 우리가 발신기도 수동으로 해서 아, 이거 화재다라고 이렇게 신호를 보내듯이, 어, 현장에서 이 밸브를 열 수 있는 수동 기동장치가, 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명칭이 뭐라 그러냐면 뭐냐, supervisory panel이라고 그럽니다. 수동 기동장치인데 이 수동, 수동 기동장치를 눌러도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 자동, 수동 개념에 의해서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어, 열리게, 열리게 돼서 이 차 측으로 물이 급수가 되고, 급수가 된 물이 이제 헤드가, 어, 파열이 돼서 이렇게 쏟아지면서 이렇게 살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아파트에서 이런 준비작동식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어, 좀 관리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 어떤 힘든 부분들이 뭐냐면 아까 말한 습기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차기 때문에, 어, 좀 각별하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또 이 차 측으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이 넘어간 물이, 어, 이 차 측에는 이 보온을 해놓지 않습니다, 보통. 그래서 여러분들 지하 주차장 가보시면 이 보온이 안 돼 있습니다, 이 차 측은. 그래서 이 넘어간 부분에서 뭐 동파가 돼서, 어, 이 차, 삼 차 피해가 좀 발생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지금 요 헤드까지만 제가 설명을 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하고 좀 따로 시간을 갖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헤드는 보통 이제 상향식이 있고 하향식이 있는데, 하향식은, 어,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천장에 반자가 있는 경우, 이게 아파트 세대 내에 보시면 이 설치되는 것은 우리가 이 천장에 이 반자를, 어, 설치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부분 하향식이다, 어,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상향식은 지하 주차장. 그래서 이제 뭐 분사 패턴이 틀립니다. 그래서 반사대에서 나오는 하향식은 물이 쏟아지면서 이 반사판에, 이 반사판에 부닥쳐서 이런 식의 살수 패턴을 갖겠죠. 근데 어, 상향식은 위쪽에서 이렇게 반사판이 제일 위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물이 이렇게, 예, 부닥쳐서 이렇게 비산하는 이런 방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상향식과 하향식 헤드가 있다는 거. 그래서 뭐 헤드도 뭐 종류가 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어, fusible 방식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구체적인 것들은 좀 실무에 들어가셔가지고, 어, 저하고 따로 이렇게 어, 설명할 기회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 이제 펌프 상세도라든가 그 다음에 밸브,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들어가는 부속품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놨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펌프를 어떻게 세팅하느냐, 아, 이런 것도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충압 펌프의 역할까지 이렇게 좀 나오는데, 어, 일단은 저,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좀 그렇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관리를 하면서 좀 어떤 부분을 좀 신경을 써서 봐야 되냐. 소방은 그렇습니다. 대체입니다. 대체. 그러니까 하나의 시스템이 고장이 났을 때, 어, 다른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냐, 어, 이런 관점을 가지고, 어, 봐줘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비상발전기라든가, 그 다음에 옥상 수조라든가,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평상시 쓰지 않는 시스템이라 할지라도, 어, 하나의 시스템이 다운됐을 때, 어, 상시적으로 그런, 어, 비상시에 항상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세심한 주의를 좀 기울여 주시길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상으로, 어, 소방 펌프에 대한, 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